김현구 전문가 함께하고 있는데, 김현구 전문가님 토요일에는 강남 쪽 가시고 일요일에는 부천에 가셔가지고 시청자분들 좀 만나실 텐데 이번 주에는 어떤 내용 좀 준비하셨어요?
네. 저번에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도주를 잘 공략하는 방법, 그 다음에 주도주가 나올 수 있는 시장 환경이라 11월, 12월 달에는 주도주를 잘 공략하는 그런 방법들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해봐요. 우리나라는 2년 동안 진짜 많이 힘든 그 시장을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겨냈을 거라고 봅니다. 정말 어려운 시장이었었어요. 근데 돌리는 자리라 꼭 종목들을 잘 발굴을 해서 11월, 12월 내년 상반기까지는 우리가 그동안 손해봤던 것들 다 복구할 수 있는 시점이라 거기에 대한 전략을 짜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해서 11월, 12월 달에는 뭐 주도주가 나올 수 있는 종목 등 것들을 우리가 압축해서 설명할 계획입니다.
네. 자, 오늘 강조를 해주셨던 주도주 찾기, 주도주가 어떤 종목들, 어떤 업종이 될 것인지 잘 전략을 함께 세워드리고 또 좋은 앞으로의 투자 방법도 알려드리니까 이번 주말에 열리는 김현구 전문가와의 무료 강연회에 많이 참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또 많은 분들이 또 연락 주고 계시니까 종목 상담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청자분 어떤 분 오실지 김현구 전문가 함께 만나볼 텐데요. 김현구 전문가님 다시 나와주시죠.
뿅 하고 나타났습니다. 자, 종목들이 요즘 최근에 많이 올라와서 많이 이렇게 걱정돼, 올라가도 걱정, 떨어져도 걱정, 우리 시청자 여러분의 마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항상 힘들 때 전화 주셔가지고 같이 해결하면 좀 더 덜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후반전도 열심히 유쾌 상쾌 통쾌 시원하게 상담해 드릴 테니까요. 전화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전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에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여보세요?
고려시멘트.
고려시멘트? 매수가는요?
네. 3,250원
예, 비중은?
10%예.
지금 샀어요?
아니에요.
언제 샀어요?
한 달 넘었어요.
한 달 남아서 조금 움직이네, 그죠? 오늘 대북 이슈가 있어갖고 대북주들이 꿈틀꿈틀 되잖아요?
네.
네.
<laughs> 이게 대북주예요?
<laughs> 대북주로 엮여갖고 움직이는 거야.
아프리카 돼지 역병 아닌가?
아, 그거보다는 대북주로. 오늘 대북주들이 움직이잖아요. 자, 분한사나 대북주로, 시멘트 쪽으로 엮여가지고, 오늘 부산산업 이것도 움직이고, 대북주들이 오늘 좀 움직여요.
아, 네.
그 다음 아난티, 예, 아난티도 지금 3%대, 그 다음에 현대엘리베이, 예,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오늘 2%대.
아,
대북주가 조금 조금씩 움직여요. 그래서 부산산업이 여기가 먼저 치고 올라오잖아요.
몰랐어요.
대북 이슈 있을 때마다 움직여요.
네. 아,
그리고 저번에 얘기했지만 아프리카 돼지열병 같은 경우는 안 움직인다고 얘기했잖아요. 제가 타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사람이 다치거나 동물들이 아프거나 뭐 재앙이라든지 막 이런 것들은 안 움직여요.
네.
왜 그런, 예, 그 잠깐 움직여서 다시 빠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재난이 일어났거나 이런 것들은 주가가 많이 안 움직여요. 알겠죠? 그러니까 아프리카 돼지열병 그런 거 동물들이 막 죽고 막 이러잖아요.
네.
그런 주식은 잘 안 올라가요.
네.
알겠죠? 그러니까 그런 정보 하지 마세요.
아, 네네.
이건 대북주로 엮여서 움직이는 거라 4,000원 정도 가져가는 건 어떨까요?
네. 예. 4,000원, 예.
네, 쭉 갖고 가다가 4,000원 정도 12월 달까지 들고 가보세요.
네. 아, 4,000원. 네.
알겠죠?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공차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전화 또 이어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네, 여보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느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플리토요.
매수가는요?
네, 매수가가 23,600원이요.
비중은요?
10%요.
이거 어머니가 사셨어요? 추천받았죠?
예.
추천받았어요? TV 보고 샀어요?
예.
예, 이 신규주 하면 안 돼. 제가 맨날 얘기해요. 신규주 하지 말라고.
예.
신규주는 어려워, 어머니. 이런 거 하지 말고, 좀 대형주 쪽으로 움직이는 게 더 낫고, 이 종목은 조금 있어야 되는데 괜찮겠어요?
예. 네. 예, 예.
이거는 25,000원 되면 매도하세요.
언제쯤 갈까요?
조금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아, 몇 달 걸릴까요?
옆으로, 예, 조금 더 있어야 돼요. 횡보가 좀 아직 좀 남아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좀 기다리다가 25,000원에 매도 걸어놓고 계속 대응하세요. 매일 25,000원에 걸어놓으세요, 어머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부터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신규주는 하지 마. 신규주가 어떤 건지 아세요?
네, 네, 네. 예, 예.
신규주가 뭐예요, 어머니?
예, 이제 나온 거죠.
예, 얼마 안 나온 것들 그거 하지 마세요.
<laughs> 예, 예.
알겠죠?
네.
네, 성공투자 기원하고 25,000원 매일 걸어놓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공투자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음 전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수고하십니다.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예, 예.
어느 종목이 궁금해서 전화 주셨어요?
아, 저기, 삼성전자를 팔아가지고요.
네.
한진칼을 사고 싶은데.
삼성전자 팔지 마시고요.
예.
한진칼 안 사고 삼성전자로 더 끌고 가는 거 어떨까요?
아, <laughs> 그래요?
제가 55,000원까지 간다고 얘기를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번엔 업사이클이라 55,000원, 예?
아, 그래. 하도 속아 싸서.
예?
<laughs> 하도 속아 싸서.
누구한테 속았었어? 우리 어머니가요.
아니, 다 간다고 해놓고 안 팔고 있으면 내려오고 내려오고 그래서.
어머니 매수가가 얼마인데요, 삼성전자는요?
삼성전자가 44,350원에 산 것도 있고요.
예.
51,000원에 산 것도 있고.
갖고 있어요, 어머니.
그렇게 해서 20%.
팔지 마. 갖고 있어요.
하지마.
조금 갖고 있어요.
예, 예, 그럴게요, 그럼.
그러니까 어떤 게 낫냐면 우리 어머니가 주식한 지 오래되셨어요?
응.
오래, <laughs> 오래 됐는데 재미를 못 봤어. 뭐 늙으니까 뭐 알고 해가 그냥.
그러니까 삼성전자 사야 되는 거예요.
예.
알겠죠?
예, 그래요.
삼성전자 샀기 때문에 어머니 수익이 난 거고 다른 종목 샀으면 어머니 손실 봤어.
예.
그 삼성전자는 업사이클이라 좀 더 갖고 가는 게 나아요. 이것저것 사지 말고 어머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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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죠?
예.
삼성전자는 위로 밴드가 열려 있으니까 좀 내년 상반기까지 들고 가는 게 훨씬 더 나아요.
예. 예, 그래요?
알겠죠, 어머니?
예, 예, 예,
그래서 55,000원 되면 꼭 전화 주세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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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성공스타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건강하시기 바래요.